일단 오늘 토크토크를 조금 하자면 제가 미국을 갔다 왔습니다. 미국 가가지고 2월 2일부터 5일까지 다녀왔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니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았어. 근데 좀 추웠어요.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이쁘게 입고 가려고 이제 조금 얇게 입고 갔죠. 들들들 떨면서 이제 갔었는데 딱 첫날은 사실 가는데 너무 시간을 많이 써가지고 그냥 가가지고 짐 풀고 오징어 게임 봤어요. 오징어 게임. 1일차에는 이렇게 오징어 게임을 보고 이제 2일차에는 좀 돌아다녔죠. 아침 9시부터 일어나가지고 한 10시까지 돌아다녔거든요. 그래갖고 진짜 몸이 다리가 죽었어요. 또 멈췄네. 일단 버스가 너무 어려웠어요. 버스 자체가 뭔가 되게 복잡복잡했어. 티켓을 사야 되는데 티켓이 지역용 티켓이 있고 어디로 가는지를 확실하게 정해진 루트용 버스 티켓이 있었는데 저는 처음 가는 거잖아요, 미국을. 근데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야. 그래갖고 인터넷 찾아가지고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건가? 뭐 이러면서 되게 열심히 검색해가지고 겨우겨우 갔죠. 미국 딱 보자마자 제가 갔던 데가 뉴저지였는데 뉴저지에서 이제 숙소를 잡고 이제 맨하탄에 이제 가는 버스를 이렇게 타는 거예요. 이제 딱 제일 처음으로 갔던 게 당연히 타임스퀘어 갔죠. 타임스퀘어 갔는데 생각보다 진짜 전광판이 많더라고요. 아 물론 다 많겠지만 진짜 많았어요. 뭔가 진짜 전광판 도배되어 있는 도시였어. 근데 화질이 너무 좋아요. 근데 거기서 전광판 2개인가 3개가 다 오징어 게임이었어. 그래서 살짝 좀 뿌듯했어, 혼자서. 아 역시 한국 조금 유명해지긴 했다 이러면서 혼자 뿌듯뿌듯 하면서 이제 봤죠. 그러고 이제 고기를 먹으러 갔다. 고기를 먹으러 갔는데 아니 너무 비싸. 미국 물가가 너무 비싼데 너무 맛이 없었어요, 고기가. 그러니까 맛은 있었는데 뭔가 그 돈 주고 먹긴 좀 아까운 맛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소고기는 괜찮은데 다른 돼지고기나 닭고기를 먹었는데 너무 <laughs> 맛이 없는 거예요. 얼마 나오는 줄 아세요? 4명이서 먹는데 고기 일단은 닭고기 하나랑 돼지고기 하나랑 소고기 하나 시키고 양도 저니까 이제 조금 1인분처럼 먹었지만 양도 조금 적은 편이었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4명이서 갔는데 저희 가족 여행으로 해가지고 근데 여기에 팁까지 포함해가지고 25만 원. 4인에 25만 원이라니까요? 말도 안 되지 않아요? 근데 25만 원 정도의 음식 느낌은 아니었어. 그래서 그걸 먹고 이제 조금 살짝 실망을 한 상태로 그렇게 해서 25만 원을 태우고 <laughs> 다시 이제 타임스퀘어 가고 사진 이렇게 찰칵찰칵 찍고 인스타용으로 찍고 <laughs> 어딜 갔냐면 무슨 타워 이름이었는데 락펠러 타워인가 거기를 가가지고 이제 맨 꼭대기로 올라가가지고 도시 전경을 보는 그런 타워에 되게 높은 타워. 근데 놀랍게도 한국의 롯데타워보다 반절이나 낮아요. 근데 어이가 없는 게 <laughs> 이것도 진짜 이제 락펠러 타워로 들어가려면 돈을 내야 돼요. 롯데타워도 돈 내겠지만 딱 들어가는데 이제 메뉴판에 여러 가지 이제 액티비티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들어가는 비용만 했을 때가 각 인당 미국 달러로 35불인가 34불인가 해가지고 tax까지 붙어서 아마 4인으로 했을 때 150불인가 나왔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제 락펠라에서 또 조금 높이 더 올라가는 게 있어요. 살짝 기구 같은 거에 올라타가지고 더 위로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게 있어요. 그것까지 해가지고 더 추가로 냈죠. 그래서 갔는데 이제 저희가 잘못 계산을 한 거예요. 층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전망대 1층, 2층, 3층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1층 때도 돈을 내야 되고 2층도 돈을 내야 되고 3층도 돈을 내야 되는 거야. 아니 우린 몰라갖고 2층까지만 산 거예요. 이게 뭔 경우야. 아니 삼정석은 뭔데 진짜 어이가 없지 않아요? 2층까지만 사갖고 2층까지만 보고 이제 내려갔어요. 근데 거기서 사람들이 들어가는 게 비싸니까 그걸 뻥 뽑으려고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서 자고 있는 거예요. 그 추운 날씨에 그 옥상에서. 진짜 한 번쯤은 와볼만 한데 한 번 더 가고 싶진 않아요. 너무 돈 낭비 같은 느낌이었어. 그렇게 해서 락펠러 타워에서 한번 경치 한번 쫙 보고 사진도 쫙 찍고 그러고 이제 어딜 갔냐면 근처에 있는 성당에 갔어요. 성당에 갔는데 성당이 진짜 커요. 뭔가 되게 높고 엄청 커가지고 거기 한번 쫙 둘러보고 그러고 이제 트럼프 타워를 갔습니다. 근데 트럼프 타워 갔는데 거기서 이제 트럼프 코스프레를 하신 분이 옆에서 이렇게 서 있는데 아니 생각보다 리얼해서 무서운 거예요. <laughs> 아니 진짜 트럼프 같아서 무서운 거예요. 진짜 불쾌한 골짜기랄까? 너무 닮아가지고 한번 사진 찍고 본인 사진 <laughs> 같이 이렇게 찰칵 찍고 그리고 이제 타워에서 한번 사진 찍고. 진짜 안에가 엄청 고급져요. 뭔가 다 금으로 도배가 되어 있고 금색으로, 진짜 금은 아니겠지만 금색으로 이렇게 도배가 돼 있고 그리고 다 이제 막 트럼프 카페, 트럼프 뭐 모시기, 트럼프 샵 막 이렇게 하면서 트럼프 이름을 도배돼 있는데 너무 웃겼어요. 그냥 아 진짜 얼마나 돈이 많으면 <laughs> 이렇게 자기 타워를 만들까 이러면서 구경 쫙 하고 거기서 이제 화장실도 한번 가지고 그러고 이제 그 길로 딱 가는데 박물관이자 미술관 가갖고 이제 보고 오고 유명한 이제 고흐 그림이랑 자주 봤던 그림인데 이름을 까먹었다. 교과서에 나오는 듯한 그림들도 몇 개 보고 아 신기하다 이러고서 이제 딱 다 둘러보고 나니까 10시 되던데. 그러고 나서 저 다리에 알배겨가지고 자는데 몸이 아팠어요. 아니 생각보다 힘들더라. 그날 2만 보 걸었나? 아 그러고 집 와가지고 그거 먹었어요. 순대국밥. 너무 맛있던데? 아니 순대국밥 개맛있었음. 진짜. 뭔가 25만 원짜리 고기를 먹고 순대국밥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김치도 막 많이 주고 하니까. 근데 그게 미국 달러로 80만 원? 아 80만 원이 80불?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순대가 너무 맛있었어요. 순대가. 순대국밥에다가 순대에다가 족발에다가 순대국밥 2개 시켰어요. 많이 시켰죠? 맛있더라고. 순대국밥이 맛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먹고 그 다음 날에 아침으로 이제 빵 구워 먹고 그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시카고를 보러 갔습니다. 시카고 보러 갔는데 너무 재미있었는데 그 중간에 이제 티켓팅을 하려고 밖에서 진짜 너무 추운데 그걸 사람들이 줄 다 기다리면서 이제 티켓팅 하려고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거의 한 1시간 정도 기다렸나? 근데 그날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벌벌 떨면서 이제 가가지고 티켓 딱 사가지고 12시 반 거였는데 12시쯤 티켓팅 해갖고 잠깐 거기에 라인 스토어가 있어서 그걸 보러 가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게 미국 갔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저한테 말 거는 거예요. 그래서 뭐 hi 그래서 hi 이러면서 how are you? 그래서 I'm good, how are you? 이렇게 말해서 막 스몰 토크를 했어. 했는데 갑자기 여기 킹콩이랑 사진 찍을 거니에요. 그래? 사진 찍으러 갔는데 사진 몇 장 찍어주더니 갑자기 돈 내놓으라는 거야. 팁을 달래요. 그래서 내가 아 나는 현금이 없다. 카드밖에 없다. 그랬더니 카드 가능하다 그러면서 멀리 있는 사람을 부르면서 카드 저기 올 거야 이러면서 <laughs> 갑자기 막 사람 막 달려오는 거야. 근데 돈 주기가 좀 싫은 거예요. 그래갖고 아니야 나 가야 될 것 같아 이러고서 <laughs> 미안해 나 지금 가야 돼 급하게 가야 돼 저걸 못 기다리겠어 이러고선 스물스물 움직여갖고 도망쳤는데 <laughs> 쫓아오는 거야. 그래갖고 저랑 동생이랑 둘이서 손잡고 진짜 개뛰었음. 라인스토어까지. 근데 그 와중에 사진은 잘 찍었더라. 나 먹튀했어요, 먹튀. 아니, 돈 주기 싫잖아. 갑자기 지나가다가 붙잡혀가지고 지네가 찍어준다 해서 찍혔는데 갑자기 <laughs> 돈 내놓으라고 하니까 나쁜 짓 했어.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시카고. 뭔가 되게 이런 거를 본 게 처음이기도 했고, 뮤지컬을. 근데 뮤지컬 딱 봤는데 되게 노래가 내가 아는 곡들이 몇 곡 나와가지고 조금 재밌게 봤어요. 그리고 그거 보고 나니까 저녁 돼가지고 그 근처에 있는 피자 가게에서 피자 먹고 그러고 집 와서 뭐 먹었죠. 뭐 먹었지 그때? 원래는 자유의 신상도 보고 싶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그래서 못 볼 것 같아서 그냥 안 봤어. 그래서 일단 맛있는 걸 먹고 <laughs> 맛있는 게 최고야. 근데 확실한 건 결론은 미국이 좋긴 한데 한국이 더 좋아요. <laughs> 아니 한국이 더 놀 게 많아 진짜. 이거는 반박할 수 없어 아무도.